Hello, my name is 네모. 안녕하세요. 저는 네모입니다. 제 이름이 왜 네모냐고요? 부모님이 저는 네모가 되어야 한다고 네모라고 지으셨어요. 저는 올해 네모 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어요. 네모가 되려면 꼭 그곳을 졸업해야 된대요. 우리 반에는 네모들밖에 없어요. 네모들은 자기들끼리 노느라 저는 신경도 안 써요. 네모 학교의 생활은 쉽지만은 않았어요. 부모님은 왜 저한테 네모가 되라고 하신 걸까요? 어느 때처럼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렸어요. 그건 다른 반 네모였어요. 너무 놀란 저는 황급히 집으로 뛰어갔어요. 그 네모는 뭐 하나 특출난 것 없는 평범한 네모였어요. 이 사실을 들으신 부모님은 제게 너도 완벽한 네모가 안 되면 그렇게 될 거야 라고 말하셨어요. 그 말에 저는 더욱더 완벽한 네모가 되기 위해 노력했어요. 하지만 노력만으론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완벽한 네모가 되기 위해 스스로를 깎기로 결심했어요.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지만 여전히 주변에선 놀림과 조롱뿐이었죠.
너가 이런다고 네모가 된 줄 알아? 헤헤, 바보!
그러던 어느 날 별이란 친구가 네모 학교에 전학을 왔어요.
따란!
전학으로 온 별이는 다른 네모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었지만 아무도 별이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죠.
안녕, 안녕, 안녕.
뭐야. 그래도 별이는 계속해서 장난을 치며 다녔어요. 그런 별이가 제게 다가와
야, 너 모양 되게 특이하다.
라고 말했어요. 그 말에 저는 기분이 나빴죠. 그날 이후로 별이는 항상 제게 다가와 말을 걸었어요.
안녕, 특이하네.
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 저는 화를 냈어요. 넌 네모도 아닌데 왜 자꾸 나한테 친한 척해? 내 모양이 특이하다고? 너도 네모가 아니잖아. 별이는
난 별인데 왜 네모가 돼야 돼?
라고 말했어요. 집에 돌아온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내가 굳이 네모가 되어야 할까? 네모가 아님 난 뭐지? 별이는 뭔데 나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걸까? 학교에 왔을 때 별이는 어김없이 제게 말을 걸어왔어요.
안녕.
안녕. 어제의 일이 마음에 걸린 저는 별이의 말을 들어줬어요. 매일매일 별이와 같이 지내면서 별이란 아이가 재밌고 남들에겐 없는 특이함을 가진 친구인 것 같았어요.
따단.
그때는 내가 화내서 미안했어. 나는 네모가 아니란 것에 열등감을 갖고 있어서 완벽한 네모가 되려고 내 몸까지 뜯어냈거든. 그래서 난 이제 동그라미도 네모도 아니야.
그렇게까지 네모가 돼야 돼? 넌 너야. 자, 이제 나도 별도 네모도 아니네? 그래도 내가 나인 건 변하지 않아. 내 이름이 네모든 뭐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. 중요한 건 너 자신이야.
별이의 말이 맞았어요. 이름이 네모든 생긴 게 네모든 중요한 건 나라는 걸 이제 알게 되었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네모입니다.